김태연의 성공 뒤에 가려진 어머니의 끝없는 희생과 단 한 번도 눈물을 보이지 않았던 강인한 모성애가 공개되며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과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2012년의 어느 봄날 전라북도 부안의 정적을 깨고 터져 나온 한 아이의 울음소리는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짧게 끊어지는 여느 신생아의 소리와 달리 폐부 깊은 곳에서부터 끌어올려 길게 이어지는 그 소리를 들으며 어머니 김애란 씨는 본능적으로 직감했습니다. 이 아이가 훗날 소리로 세상을 뒤흔들 운명을 타고났음을 말입니다. 오늘날 국악 신동을 넘어 아기 호랑이로 불리는 김태연의 신화는 그렇게 시작되었습니다. 1. 태교로부터 시작된 소리의 씨앗. 김태연의 천재성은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어머니는 아이가 복중에 있을 때부터 매일같이 판소리와 국악을 들려주며 소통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태교를 넘어 아이가 우리 소리의 한, 한, 과 흥, 흥을 체득하기를 바라는 간절한 기도와 같았습니다. 이러한 정성은 아이가 4살이 되던 해에 기적으로 나타났습니다. 또래들이 동요를 부를 때 김태연은 가르쳐주지 않은 판소리 특유의 계면조를 흉내내며 어른들도 표현하기 힘든 깊은 슬픔의 결을 소리에 담아냈습니다. 전문가들은 아이의 입에서 나오는 소리라고는 믿기 힘든 감정의 깊이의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이 박정아 명창과의 만남과 혹독한 산 공부. 본격적인 소리꾼의 길은 박정아 명창을 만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어린 태연은 집을 떠나 스승의 집에서 기거하며 놀이터 대신 소리판을, 장난감 대신 장단을 일상으로 삼았습니다. 특히 가장 고통스러웠던 과정은 자연의 소음을 뚫고 자신의 목소리를 세우는 산공부였습니다. 여름의 폭염과 겨울의 칼바람 속에서도 아이는 산에 올라 목이 터져라 소리를 질러야 했습니다. 눈물이 흐르다 어느덧 소리로 승화되는 그 처절한 경계를 버텨내며 김태연은 작은 체구에서 호랑이 같은 기백을 뿜어내는 독보적인 존재로 성장했습니다.
3.
무대 뒤의 동반자, 어머니의 눈물 없는 헌신. 김태연이 카네기홀이라는 세계 최고의 무대에 서고 미스트롯 2에서 바람길로 역대 최고점인 987점을 기록하며 예술가로서의 입지를 다질 수 있었던 원동력은 오직 어머니의 희생이었습니다. 어머니 김애란 씨는 아이의 뒷바라지를 위해 자신의 삶을 완전히 지웠습니다. 서울과 지방을 오가는 강행군 속에서 숙소를 구하지 못해 찜질방에서 쪽잠을 자고 라면 한 그릇으로 끼니를 때우면서도 아이 앞에서는 단 한 번도 약한 모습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힘들다는 말 대신 늘 괜찮아 라고 속삭이며 아이의 목 상태를 먼저 살피는 강인한 모성애는 김태연에게 가장 든든한 버팀목이 되었습니다. 엄마, 이제 앉아도 되지. 기차 안에서 역을 놓칠까 봐, 혹은 엄마가 힘들까 봐 졸음을 참으며 건넸던 어린 태연의 이 한마디는 두 사람이 단순한 보호자와 아이 관계를 넘어 같은 꿈을 향해 나아가는 뜨거운 동지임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4.
변성기를 넘어 예술가로 향하는 길. 현재 김태연은 아역스타라는 꼬리표를 떼고 진정한 예술가로 거듭나는 중요한 길목에 서 있습니다. 변성기라는 신체적 변화 앞에서도 그녀는 조급해하지 않았습니다. 국립전통예술중학교에 진학하여 발성과 이론 등 기초를 다시 다지며 타고난 천재성에 안주하지 않는 성실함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녀는 이제 국악을 과거의 유물이 아닌 트로트와 결합해 대중과 호흡하는 살아있는 예술로 재창조하고 있습니다. 아이에서 어른으로, 신동에서 가수로 성장하는 그녀의 여정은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김태연이라는 이름 앞에는 이제 신동이나 아기 호랑이 같은 수식어보다 아티스트라는 단어가 더 자연스럽게 어울리기 시작했습니다. 13살의 나이에 인생의 희로애락을 목소리에 담아낼 줄 아는 이 비범한 소녀는 이제 한국 대중음악계에서 독보적인 장르를 개척해 나가는 중입니다. 우리는 김태연이 걸어온 기적 같은 여정을 넘어 그녀가 앞으로 만들어갈 새로운 음악적 영토와 그 이면에 숨겨진 단단한 철학을 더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국악과 트로트의 경계를 허문 태연 스타일의 탄생. 김태현의 무대가 대중에게 충격을 주었던 이유는 단순히 노래를 잘해서가 아닙니다. 국악의 깊은 한과 트로트의 서민적인 흥을 완벽하게 결합한 새로운 창법을 선보였기 때문입니다. 판소리의 발성법인 통성을 기반으로 하면서도 트로트 특유의 기교를 세련되게 얹어내는 방식은 오직 김태연만이 할 수 있는 전매 특허가 되었습니다. 음악 전문가들은 이를 두고 전통의 보존과 현대적 변용이 가장 이상적으로 만난 사례라고 평가합니다. 김태연은 옛것을 그대로 답습하기보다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는 감성으로 재해석해냅니다. 그녀가 부르는 노래는 7080세대에게는 향수를, 어린 또래들에게는 우리 소리의 멋을 일깨워주며 전 세대를 하나로 묶는 강력한 문화적 접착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예술적 성장통, 변성기라는 터널을 지나는 지혜. 대중은 어린 스타의 화려한 모습에 열광하지만 정작 아티스트 본인에게는 성장 과정에서 마주하는 신체적 변화가 가장 큰 숙제입니다. 김태연 역시 변성기라는 필연적인 과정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목소리의 톤이 변하고 고음역대가 흔들릴 수 있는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김태연은 정면 돌파를 선택했습니다. 그녀는 국립전통예술중학교에서 기본기를 다시 쌓으며 소리를 지르는 방식에서 달래는 방식으로 변화를 시도했습니다. 물리적인 성대의 변화를 억지로 거스르지 않고 오히려 그 변화된 음색에 맞는 새로운 감정의 선을 찾아 나선 것입니다. 이러한 태도는 김태연이 단순히 반짝하고 사라질 아역 스타가 아니라 평생 소리를 업으로 삼을 진정한 예술가로 거듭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어머니 김애란의 그림자 경영, 희생 위에 핀 꽃. 김태현의 성공 뒤에는 어머니 김애란 씨의 처절한 헌신이 있었습니다. 매니저이자 스승이며 가장 든든한 보호자로서 어머니는 딸의 목소리를 지키기 위해 자신의 일상을 기꺼이 포기했습니다. 공연장을 오가는 길 위에서 차 안은 연습실이 되었고 휴게소 식당은 아이의 영양을 챙기는 부엌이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어머니가 강조한 것은 인성이었습니다. 아무리 노래를 잘해도 사람을 대하는 태도가 바르지 않으면 그 소리는 공허하다는 가르침 아래 김태현은 늘 겸손함을 잃지 않았습니다. 무대 뒤에서 스태프들에게 허리 굽혀 인사하고 팬들의 응원에 진심 어린 감사를 전하는 김태현의 모습은 어머니가 10년 넘게 공들여 쌓아온 교육의 결과물입니다. 이들의 관계는 이제 보호자와 피보호자를 넘어 하나의 예술적 가치를 함께 만들어가는 파트너십으로 진화했습니다. 글로벌 아티스트로의 도약, 세계가 주목하는 한국의 소리. 카네기 홀 무대에서 이미 입증되었듯 김태현의 소리는 언어의 장벽을 뛰어넘는 보편적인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 해외 K컬처 팬들 사이에서는 김태현의 국악 무대 영상이 가장 한국적이면서도 신비로운 음악으로 회자되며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이제 국내 무대를 넘어 세계인들에게 한국 전통 소리의 매력을 알리는 문화 대사로서의 행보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트로트라는 장르적 특성에 국악의 깊이를 더한 그녀만의 음악은 자극적인 팝 사운드에 지친 전 세계 리스너들에게 새로운 청각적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김태현은 전 세계 사람들이 우리 판소리의 멋을 알 수 있도록 더 열심히 노래하겠다는 당찬 포부를 밝히며 더 넓은 바다로 나갈 준비를 마쳤습니다. 김태현이라는 이름 앞에는 수많은 수식어가 붙습니다. 국악신동, 아기 호랑이, 미스 트롯의 주력. 하지만 2025년 현재 우리는 그를 한 명의 완성되어가는 아티스트로 불러야 마땅합니다. 어린 시절의 천재성에 안주하지 않고 자신의 소리를 시대의 호흡에 맞춰 변주해온 그의 행보는 대한민국 대중음악계에 신선한 충격을 던지고 있습니다. 특히 변성기라는 예술가로서의 거대한 벽을 정면으로 마주하며 보여준 그의 태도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는 목소리가 변하는 시기에 무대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변화를 받아들여 국악의 깊은 한과 트로트의 애절함을 융합한 새로운 보컬 스타일을 구축했습니다. 이제 김태현의 소리는 단순히 높고 맑은 소리가 아니라 삶의 무게와 철학이 담긴 묵직한 울림으로 진화했습니다. 이는 국립전통예술중학교에서의 체계적인 학습과 본인의 끊임없는 고뇌가 만들어낸 값진 결과물입니다. 팬덤 태연 세상은 단순한 지지를 넘어 김태현의 성장을 지켜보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었습니다. 팬들은 김태현이 국악이라는 전통 예술을 대중화하는 과정에 열광하며 그가 보여주는 바른 인성과 성실함에 찬사를 보냅니다.
한복을 입고 판소리를 할 때나 화려한 조명 아래 트로트를 부를 때나 김태현은 언제나 관객의 눈을 맞추며 진심을 전합니다. 이러한 소통의 능력은 그를 전 세대를 아우르는 국민 가수의 반열에 올려놓았습니다. 김태현은 이제 더 큰 미래를 꿈꿉니다. 그는 단순히 한국에서 노래하는 가수에 머물지 않고 우리의 소리를 세계에 알리는 문화 전도사가 되겠다는 포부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카네기 홀에서 느꼈던 그 전율을 전 세계 무대에서 재현하고 싶다는 그의 꿈은 이제 막 구체적인 실행 단계에 들어섰습니다. 전통의 원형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잃지 않는 그의 음악적 유연함은 글로벌 시장에서도 충분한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김태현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천재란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지는 것임을 보여줍니다. 어머니의 헌신, 스승의 가르침, 그리고 무엇보다 본인의 멈추지 않는 노력이 모여 지금의 김태현을 완성했습니다. 우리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변할 그의 소리를 기대합니다. 그 소리는 때로는 거친 폭풍처럼, 때로는 잔잔한 시냇물처럼 우리의 가슴을 적실 것입니다. 김태현이라는 이름은 이제 대한민국 음악사의 한 페이지를 당당히 장식하고 있으며 그 기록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예술가로 성장하는 시간, 국악 신동을 넘어 김태현이라는 장르로. 김태현의 성장은 단순히 나이를 먹는 과정이 아니라 자신의 내면에 쌓인 소리의 층을 더욱 견고하게 다지는 시간이었습니다. 대중은 여전히 미스트롯 무대 위에 어린 소녀를 기억하고 싶어 하지만 김태현은 그 기억에 안주하지 않았습니다. 국립전통예술중학교라는 배움의 터전에서 그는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대신 묵묵히 연습실의 조명을 선택했습니다. 동료들과 호흡을 맞추고 선배들의 발자취를 따라가며 그는 신동이라는 수식어가 주는 무게를 실력이라는 근육으로 바꾸어 나갔습니다. 변성기라는 파도를 넘는 지혜로운 서퍼. 예술가 김태현에게 찾아온 변성기는 위기가 아니라 성숙의 기회였습니다. 어린 시절의 청아한 고음이 조금씩 허스키하고 깊은 울림으로 변해갈 때 그는 당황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변화를 받아들여 판소리의 정수인 수리성, 목이 쉰 듯하면서도 힘있는 소리를 닮은 자신만의 독보적인 음색을 찾아냈습니다. 이는 단순히 타고난 재능에 기대는 것이 아니라 매일 아침 목을 가다듬고 자신의 소리를 관찰하는 철저한 자기 객관화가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전문가들은 김태현의 현재 소리를 두고 아이의 목소리가 아닌 삶의 애환을 담아낼 수 있는 그릇이 완성되어가는 과정이라고 평가합니다. 높은 음을 내지르는 기술보다 한 소절을 뱉을 때 공기를 어떻게 흔드느냐에 집중하는 그의 모습에서 우리는 훗날 대한민국 국악과 가요계를 잇는 거대한 가교가 될 인물의 서막을 봅니다. 무대 밖의 김태현, 평범함 속의 비범함. 학교생활 속에서 김태현은 여느 중학생과 다름없는 밝은 모습으로 지내고 있습니다.
친구들과 떡볶이를 먹고 유행하는 춤을 추며 웃는 일상은 그의 음악에 생명력을 불어넣습니다. 삶을 모르는 노래는 공허하다는 것을 그는 본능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평범한 일상의 감정들이 하나둘씩 쌓여 그가 무대 위에서 부르는 바람길이나 아버지의 강은 더욱 구체적이고 진실한 농도를 갖게 됩니다. 어머니 김애란 씨는 여전히 그림자처럼 그의 곁을 지킵니다. 하지만 이제는 일방적인 보호자가 아닙니다. 딸의 성장을 지켜보며 함께 예술적 고민을 나누는 가장 가까운 조언자이자 친구가 되었습니다. 어머니의 헌신은 김태현이라는 꽃이 피어날 수 있는 비옥한 토양이 되었고, 이제 김태현은 그 토양 위에서 스스로 뿌리를 깊게 내리며 자립하는 예술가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미래를 향한 소리의 여정, 2026년과 그 너머. 이제 김태현은 더 넓은 세상을 향한 준비를 마쳤습니다. 국악의 대중화를 위해 트로트와의 결합을 시도했던 초기 단계를 지나 이제는 팝, 재즈, 발라드 등 다양한 장르의 국악적 요소를 가미하는 실험적인 무대를 꿈꾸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의 소리가 가진 힘이 세계 시장에서도 충분히 통할 수 있다는 확신에서 비롯된 도전입니다. 그가 꿈꾸는 무대는 단순히 큰 공연장이 아닙니다. 단 한 명의 관객이 앉아 있더라도 그 사람의 상처를 어루만질 수 있는 무대, 소외된 이들에게 온기를 전할 수 있는 소리. 그것이 김태현이 마이크를 잡는 이유입니다. 우리는 앞으로도 김태현의 소리가 어떻게 변해갈지, 그가 어떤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줄지 설레는 마음으로 지켜보게 될 것입니다. 맺은 말, 마음으로 부르는 노래는 멈추지 않는다. 부안의 아침 공기를 가르던 첫 울음소리부터 카네기홀의 기립박수, 그리고 오늘날 우리 곁에서 들려주는 깊은 소리까지. 김태현의 연대기는 곧 대한민국 소리의 미래이기도 합니다. 그는 아기 호랑이에서 이제 스스로 숲을 지키는 영민한 예술가로 진화했습니다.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김태현의 노래가 멈추지 않는 한 우리의 삶도 조금은 더 따뜻해질 것이라는 사실을요. 예술가 김태현이 걸어갈 그 길은 이제 더 이상 고독하지 않습니다. 그의 소리에 공감하고 함께 울고 웃는 수많은 마음이 그의 뒤를 든든하게 받쳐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술가로 피어나는 시간, 김태현이 증명하는 소리의 영속성. 김태현의 성장은 단순히 시간이 흐름에 따른 신체적 변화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한 인간이 자신의 운명을 받아들이고 그 무게를 견디며 예술이라는 거대한 바다로 나아가는 치열한 과정입니다. 중학교 진학 이후 그는 대중의 환호 소리에서 잠시 거리를 두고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기 시작했습니다. 화려한 조명 아래서 박수받는 법보다 연습실의 정적 속에서 자신의 숨소리를 다스리는 법을 먼저 익혔습니다.
변성기라는 파도를 정면으로 마주하며 그는 고음의 화려함 뒤에 숨겨진 저음의 단단함을 발견했고 이는 그의 소리에 이전에는 없던 사색의 깊이를 더해주었습니다. 이제 김태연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아이가 아니라 가사 한 줄에 담긴 철학을 고민하는 아티스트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판소리의 서사 구조와 트로트의 감성적인 선율을 결합하는 그의 시도는 국악이 나아가야 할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합니다. 그는 전통을 박제된 박물관의 전시품으로 두지 않고 동시대 사람들이 함께 울고 웃을 수 있는 살아있는 언어로 번역해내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김태연이라는 이름이 가진 진정한 가치이자 우리가 그의 미래를 계속해서 주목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어머니라는 이름의 뿌리, 그리고 그 너머의 숲. 김태연이라는 화려한 꽃이 피어날 수 있었던 것은 어머니 김애란이라는 깊고 단단한 뿌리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제 두 사람의 관계는 보호와 피보호의 단계를 넘어 서로의 예술적 영감을 지지하는 동반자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어머니는 여전히 그의 가장 엄격한 비평가이자 가장 따뜻한 안식처이지만 김태연은 이제 스스로 무대의 책임을 지고 어머니의 어깨를 토닥일 줄 아는 청년으로 자라고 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한 개인의 성공담을 넘어 재능을 발견하고 키워내는 과정에서 가족의 헌신과 교육이 어떤 역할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깊은 통찰을 줍니다. 김태연은 자신의 성공이 오롯이 자신의 것만이 아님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가 무대 위에서 허리를 굽혀 인사할 때 그 인사는 자신을 키워준 어머니와 스승, 그리고 자신의 소리를 기다려준 대중을 향한 진심 어린 경의입니다. 이러한 겸손함은 그의 소리를 더욱 맑고 투명하게 만드는 최고의 자양분이 되고 있습니다. 새로운 전설의 서막, 2026년을 향한 도약. 이제 김태연 앞에는 더 넓은 세상이 펼쳐져 있습니다. 국내 무대를 넘어 K국악의 가치를 세계에 알릴 준비를 마친 그는 언어의 장벽을 넘어 인간 공통의 감정을 건드리는 보편적인 예술가를 꿈꿉니다. 카네기홀에서의 그 어린 소년은 이제 무대의 주인공으로서 전 세계인에게 한국의 한과 흥이 가진 에너지를 전달할 것입니다. 그의 음악 여정은 정해진 목적지가 있는 길이라기보다 끊임없이 지평선을 넓혀가는 항해와 같습니다. 변성기를 지나 완성될 그의 새로운 목소리는 우리가 지금까지 들어보지 못한 전혀 다른 차원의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김태연은 이제 신동이라는 꼬리표를 떼어내고 자신의 이름 석자만으로도 무대를 가득 채우는 거장의 길로 성큼성큼 걸어가고 있습니다. 결론, 우리 시대가 김태연을 기억하는 방식. 우리는 김태연을 통해 예술이 어떻게 한 아이를 성장시키고 그 성장이 어떻게 세상을 위로하는지를 목격하고 있습니다. 그의 노래는 지친 이들에게는 휴식이 되고 꿈을 잃은 이들에게는 다시 일어설 용기가 됩니다.
작은 아이의 목소리에서 시작된 이 거대한 파동은 이제 멈추지 않는 흐름이 되어 우리 곁을 흐르고 있습니다. 김태현의 소리는 과거에서 온 선물이자 미래로 보내는 편지입니다. 그가 처음 세상에 울음을 터뜨렸던 그날처럼 그의 소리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누군가의 가슴 속에 깊은 울림을 남길 것입니다. 김태현이라는 예술가가 써내려갈 다음 장은 어떤 색깔일까요? 우리는 그 찬란한 기록의 목격자가 되어 기꺼이 그의 여정에 동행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김태현의 향후 독주의 소식이나 구체적인 음악적 변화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말씀해 주세요.